제6장 출도 2회. 내 이 녀석을 그냥 이곳에 두고 나 혼자 중원 기행을 할까? 아니다. 그렇게 하면 내가 아주 번거롭지. 일단 이 녀석을 원래대로 돌려놓고 단단히 주의하라고 하여야겠어. 한동안 머리와 단전에 손을 떼지 않고 지철을 돌려놓으려 하는데 수혁은 너무도 놀랍게도 몸에서 작은 자수정이 두둑두둑 떨어지고 손에서 흑진주알들이 떨어진다. 헉, 이렇게 지철의 몸 안에 영약으로 만들어진 기를 끌어내는 것 또한 기액 찌꺼기들이 만들어지는 것인가? 얼마 시간이 지나고 잠시 멈추는 듯 하다가 손에서 황금 가루가 후르르 떨어지는데 이런 이런 무슨 그림과 같은 일들이 일상생활에서 벌어지고 있으니 보석의 양이 장난 아니다. 그러던 중에 지철의 몸을 보라. 백색 광망에 쌓여 있었던 지철은 놀랍게도 어린아이가 소년으로 소년이 청년으로 이 청년은 수혁보다 한두 살 어린 나이에 성년이 되어 변화하였다. 입고 있는 옷은 아직도 약간 커 보였다. 이제는 되었군. 일단 네 대만 맞자. 딱, 딱, 따딱. 아, 아이코 머리야. 지철의 머리는 네 개의 불이 나왔다. 누구? 적이냐? 눈은 감은 채 벌떡 일어나 팔을 휘저으며 덤벼라. 눈을 감고 있는 지철은 연신 씩씩거렸으나 이내 번쩍 눈을 뜨며 말을 한다. 비겁하게 잠을 자고 있을 때 덤비는 것이냐? 이제는 내가 깨어났으니 죽을 각오해라. 에잇. 주위를 두리번거리던 지철은 깜짝 놀란다. 아니고 조상님, 신수가 더욱 좋아지셔서 웬일로 제 앞에 계십니까? 영공은 끝난 것입니까? 떡. 아이고, 내 배야. 벌렁 엎어진 지철은 자리를 털고 수혁에게 넙죽 엎드린다. 고조, 아니 공자님, 어이해서 저를 이렇게 구타하십니까? 이놈, 정신을 아직 차리지 못하겠느냐? 아니, 제가 무슨 잘못을... 딱! 어이쿠야, 나 죽네. 지철아, 너는 좀 더 맞아야 하겠니? 아닙니다. 공자님, 무조건 잘못하였습니다. 매에는 장사가 없는지 지철은 꼬리를 내린다. 그럼 험한 미소를 짓고 있는 수혁을 쳐다보며 그의 말을 기다린다. 내 너에게 엄히 명령하지 않았느냐? 너는 내게 무조건 복종, 복종해야 한다고 하지 않았니? 내가 너를 떼어놓고 하산을 해야지. 너는 비로소 정신을 차리겠느냐?
죄송합니다. 긴 말 필요 없고 저쪽으로 가서 손을 들고 무엇을 잘못했는지 생각하고 정리가 되면 내게 너의 잘못을 말해보아라. 지철은 눈이 번쩍한다. 세가에서 원로들이 자신에게 첫째도 당부, 둘째도 당부 또 당부한 것이 있다. 무슨 일이 발생한다면 급전을 보낼 것이고 절대로 혼자 돌아와서는 안 된다는 것과 만약 수역 고조상님께서 깨어나시고 움직이신다면 절대로 그분께 목숨을 걸고 복종해야 하며 그분을 잘 받들라고 하였다. 사실 지철은 세가를 떠나기 전 소가주의 신분으로 가주의 교육을 받아 지난 20여 년간 처절한 고통의 시간을 보냈다. 연시세가는 진정 대연시세가인 것이다. 암중에서 세상을 다스리는 세가의 무게가 지철을 그동안 20년간 우룩채였다. 그는 무공광이며 오직 관심이라고는 재물과 음식뿐이었다. 그러나 두 달간 관주 신장의 명을 받고 원로들에게 특별한 교육을 받았다. 영생불사금강불괴공을 속성으로 배우느라 한밤도 자지 못하고 일정의 수준에 이르기 위해 목숨만 5번 경각에 놓여 있었다. 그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얼마나 큰 피말리는 고통의 시간을 보냈는가. 그가 연수를 마치고 세가를 나서기 직전에 원로원 원주로부터 끔찍한 한마디를 들었다. 내가 만약에 세가의 뜻을 저버리고 사명을 완수하지 못하고 고 조상님을 노엽게 하였거나 버림을 당하거나 일이 틀어진다면 신입관조 신장이라도 원로원에 의해 그 직분이 박탈당하고 내가 이 세상에서 세가의 눈을 피해 숨을 수 없다는 것을 지난 20년간 교육을 통하여 알았을 것이다. 신장을 세가의 힘으로 이래 만에 잡아다가 죽지도 못하고 살지도 못하도록 세가 그 목에 너를 가둘 것이다. 그리 알게. 관조 신장. 지난날 원로원 주가 한 말이 지철의 머리에 떠오르고 세가의 옥사를 생각하던 지철은 부르르 두려움에 떨었다. 지금 지철의 능력이면 상당한 경지인데 지철은 수혁의 도움으로 임동양맥을 뚫었다. 중원의 기인이사가 많다고 하더라도 연시세가를 제외하고 임동양맥을 뚫은 사람을 꼽으라면 채 30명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의 내공은 출신리파지경을 넘어섰다. 중원 4대 세력에서 각각 10여 명 수준이다. 물론 숨은 기인이사를 치면 조금은 다르지만 지철은 누구 밑에서 두려워할 만한 수준이 아니다. 또한 지철은 세가의 험한 가르침으로 그 안에 영생불사금강불괴공뿐 아니라 수박과 탈기라도 천마의 무공을 정파의 9대 절기를 그리고 고금 10대 절기를 각각 3가지나 익히고 있었다. 말 그대로 막강한 실력자였다.
그런 지철이 공포를 느끼다니. 수혁에게만 기공으로 딱 밤을 맞고 아픔을 느끼고 코피를 흘리고 할 뿐이라는 이 사실은 염두하길 바란다. 저, 공자님, 제가 워낙 대식가입니다. 밥을 먹어도 허전하여 밭에서 일하다, 아니, 갑자기 삼왕 한 뿌리가 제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제발 저를 먹어주세요. 수혁은 지철의 말에 조금은 미소를 짓는다. 이 녀석 보게. 저는 그 삼왕의 말을 도저히 거절할 수가 없더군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황뿌리만 먹었습니다. 첫날에는 결코 그 이상 먹지 않았습니다. 저녁에 웅기행공을 하였는데 갑자기 너무 덥고 목이 말라서 그냥 우물에 가서 물을 먹었을 뿐입니다. 석실에 끌려와 젊은 육체로 회귀한 지철은 수혁의 명을 어겨 세가의 지엄한 명령을 어기리기 앞에 어떻게 하든 만회하려고 말도 안 되는 화풍으로 수혁을 설득하였다. 수혁은 이를 보고 속으로 고소하였다. 이들의 대화는 잠입가경 계속되었는데 사실 지철이 수혁을 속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수혁이 지철에게 속아주는 것이었으니 허허, 지철은 이를 알고 있을는지.